단원다지기 십팔 번. 현재 민지와 영찬이는 사탕을 각각 사십이 개, 일곱 개씩 가지고 있어요. 자, 민지가 있고 그 다음에 영찬이가 있는데 어, 영찬이. 음. 자, 얘는 마흔두 개를 가지고 있었고 영찬이는 일곱 개가 있었대요. 자, 민지가 영찬이에게 사탕을 몇 개 주었대요. 몇 개 주었냐면 X개를 준 거예요. X개. 자, 그러면 영찬이가 가진 것의 세 배보다 많대요. 그때 몇 개까지 줄 수 있는가 물었네. 자, 우리 이 문제에서 실수하는 게 어느 부분이냐면, 자, 민지가 X개를 영찬이한테 주었으니까 몇 개가 된 거죠? 사십이 빼기 X개가 된 거예요. 어, 여기까지는 친구들이 잘해요. 실수 없이. 근데 어디서 실수하죠? 그렇죠. 영찬이의 개수에서 가끔 실수를 합니다. 영찬이는 일곱 개가 아니라 X개를 받았으니까 칠 더하기 X개라고 해줘야 되겠죠. 자, 식을 세워보면, 자, 몇 개를 주어서 사십이 빼기 X개가 되었는데 그렇게 해도 영찬이가 가지고 있는 칠 더하기 X개의 몇 배보다, 세 배보다 더 많대요. 이렇게 세우면 되겠죠. 자, 계산을 해봅시다. 사십이 빼기 X는 이십일 더하기 삼 엑스보다 크다가 되고 마이너스 X가 우변으로 넘어올까요? 그러면 사 엑스가 되겠고 좌변은 이십일이 되겠습니다. 자, 양변에 사를 나누면서 부등호 방향 그대로인데 쌤이 X를 왼쪽에 적을 거라서 이렇게 자리가 바뀌어서 바뀐 거예요. 그래서 사분의 이십일 이렇게 되고, 자, 얘는 오 점 얼마니까 그럼 최대 몇 개까지 딱 줄 수 있겠다? 그렇죠. 다섯 개까지 줄 수 있겠습니다.